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하고 한국어 초급 이십구 과 공부를 같이 해 보시겠습니까? 오늘부터 저희는 공부 방법을 조금 바꿀 거예요. 먼저 듣기 연습 두 번 하시고 발음 연습 두 번 할 거예요. 그리고 이십구 과의 중요한 문법에 대해서도 공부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떻게 번역하면 좋은지 저하고 같이 공부를 하실 거예요. 그런데 항상 우리 공부할 때 단어 문법보다 듣기 연습 많이 하시고 항상 한국어의 규칙에 따라 원리에 따라 여러분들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두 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 네, 얼마를 바꿔드릴까요? 오백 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오늘은 일 달러에 얼마입니까? 천백이십 원이에요. 여권 좀 보여주세요. 그런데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 뭘요? 아직 잘 못해요. 자, 여기 오십육만 원 있습니다. 여권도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한 번 더 들어볼까요? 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 네, 얼마를 바꿔 드릴까요? 오백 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일 달러에, 오늘은 일 달러에 얼마입니까? 천백이십 원이에요. 여권 좀 보여주세요. 그런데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 뭘요? 아직 잘 못해요. 자, 여기 오십육만 원 있습니다. 여권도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잘 들려요?
잘 안 들려요. 네, 우리는 은행에서 환전하고 돈을 바꾸는 그런 상황에 아직 익숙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은행에서 환전을 해 보신 분들은 이 대화가 쉬워요. Dù chúng ta chưa quen với biểu hiện của tình huống đó. 네, 그 상황에 우리는 아직 익숙하지 않으면 잘 안 들려요. 네. 그래서 항상 네, 너무 단어나 문법에 집착하지 말고 Đây là ở đâu? 여기가 어디예요? 주제가 뭐예요? Đổi tiền, đổi tiền. 네, 여러분, 이번에는 발음 공부 집중해서 해볼까요? 어떤 단어들의 발음이 바뀌는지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 네, 얼마를 바꿔드릴까요? 오백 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오늘은 일 달러에 얼마입니까? 천백오십 원이에요. 여권 좀 보여주세요. 그런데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 뭘요? 아직 잘 못해요. 자, 여기 오십칠만 오천 원 있습니다. 여권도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이제는 바뀐 단어 발음의 발음을 확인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어보시겠습니까? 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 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 네, 얼마를 바꿔드릴까요? 오백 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오늘은 일 달러에 얼마입니까? 천백오십 원이에요. 천백오십 원이에요. 여권 좀 보여주세요. 하, 그런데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 뭘요? 아직 잘 못해요. 자, 여기 오십칠만 오천 원 있습니다. 여권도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한국말 공부하실 때 읽기 연습, 듣기 연습 많이 하셔야 한국말을 들을 때, 말할 때 쉽습니다. 선생님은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한국말 하실 때 새 단어, 문법보다 듣기 연습, 읽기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사람 말을 들을 때, 내가 말을 할 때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중요한 문법 두 가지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문법, 동사 아, 어, 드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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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끼, 꾸어 주다, 뜨, 끼, 꾸어 주다. Khi người nhận sự giúp đỡ có vị trí cao hơn người nói. 네, 나이가 또는 위치가 높은 사람에게 무엇을 도와드릴 때, 네, 그때 아어 드리다 사용합니다. 내 얼마를 바꾸다, 바꾸다, 바꿔 드릴까요? 바꾸어 드릴까요? 노이따 바꾸어 드릴까요? 여기 두 사람이 있어요. 여기 두 사람이, 네, 이 사람이, 네, 아어 드릴까요? 도와드릴까요? 사드릴까요? 네, 농뜨 아어 주세요. 동뜨 아어 주세요. 도와드릴까요? 도와드릴까요? 네, 도와주세요. 무엇 도와드릴까요? Mua là viết tắt, 무얼, 뭘 꿍 viết tắt, 무엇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이번에는 두 번째 중요한 문법입니다. 동사 는군요, 동사 는군요, 는군요, kết thúc bằng 군요 là câu đó là câu cảm thán, 예, câu cảm thán, 네요, ý nghĩa gần giống nhau. Cấu trúc thể hiện sự chú ý hay cảm thán về sự việc mới biết được, mới biết được. 여러분 이해하셨어요? 네. 지금 응어의 아 nổi tiếng Hàn cho giỏi, 응어의 về mới Nghe sau đó nói như thế này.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 잘하시는군요. Mới Việt nói giỏi. Và cảm thán 잘하시는군요. 네. 지금 이 사람이 네. 편지를 쓰는군요. 이 사람을 보고 편지를 쓰는군요. 눈이 나쁘군요. 네, không tốt. 네, mắt không tốt. 예쁘군요. 싸군요. 네, 이렇게 우리가 mới biết về cái nào đó, tình huống hay là hành động và biểu hiện kiểu câu cảm thán 군요, 군요, 예쁘군요. 오늘 날씨가 덥군요. Nói như thế này nhé. 네, 이번에는 번역 공부, 번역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볼까요? 네, 먼저 항상 번역할 때는 단어보다 상황 이해를 하셔야 돼요. Loại câu, từ khóa là gì. 두 번째는 주어를 찾아야 돼요. 그 문장에서 주어가 무슨 단어인지. 세 번째, 술어를 찾아야 됩니다. 술어. 선생님하고 공부할 때는 항상 이렇게 단어보다 상황 이해가 더 중요하다. 여기가 어디야? 주제가 뭐야? 핵심 단어가 뭐지? 그리고 이 그 문장에서 주어가 뭐야? 그리고 cuối câu, phần cuối câu, cách sử dụng từ loại gì đã sử dụng, loại từ gì, danh từ이다, tính từ다, động từ다. 네. 자, 첫 번째. 네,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고, 음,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은행이에요. 여기는 은행이에요. Đây là ngân hàng. 자, 주어가 누구예요? 주어가 외국 사람이에요. 외국 사람. 네. 술어가 바꾸다. 돈을 바꾸다. Đổi tiền.
오백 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오백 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음, 네. 오백 달러, năm trăm đô la, 전부, toàn bộ, sang tiền Hàn Quốc 바꿔주세요. Cho tôi, cho tôi, 네, cho thay đổi, cho tôi thay đổi. năm trăm đô la, toàn bộ năm trăm đô la sang tiền Hàn. 네, 오백 달러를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음, 지금 은행에서 돈을 바꾸고 있어요. 주어는 없어요. 당신은, 당신은, 네, 은행 직원이에요. 은행, anh이에요. Anh. 은행 직원, nhân viên ngân hàng. Viên, 네, 동사, 바꾸다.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무엇을? 오백 달러를. Tấn 예, tấn 오백 달러를. 네. 그래서 목적어가 필요해요. 동사로 끝났어요, 문장이. 그래서 목적어가 필요해요. 오백 달러를. 네. 어떻게? 네. 무엇으로? 한국 돈으로. 네. 우리는 이십구 과 여러 번, 여러 번 듣기 연습을 했고 읽기 연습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두 번 더 들어보세요. 두 번. 들을 때 항상 어떤 상황인지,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잘 이해해야 돼요. 이십구 과는 은행이에요. 은행. 어디 은행, 누가 외국 손님, khách nước ngoài, 무엇을 đổi tiền. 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 네, 얼마를 바꿔드릴까요? 오백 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오늘은 일 달러에 얼마입니까? 천백오십 원이에요. 여권 좀 보여주세요. 그런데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 뭘요? 아직 잘 못해요. 자, 여기 오십칠만 오천 원 있습니다. 여권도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여러분 한 번만 더 들어보고 공부를 마칠까요? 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 네, 얼마를 바꿔드릴까요? 오백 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 오늘은 일 달러에 얼마입니까? 천백오십 원이에요. 여권 좀 보여주세요. 그런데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 뭘요? 아직 잘 못해요. 자, 여기 오십칠만 오천, 오십칠만 오천 원 있습니다. 여권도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은행입니다. 누가, 네, 외국 손님이, 외국 사람이 người nước ngoài 무엇을 làm gì, 무엇을 해요? Đổi tiền이에요. Đổi tiền, chuyển tiền. 네, 돈을 바꾸고 있어요. Đổi tiền. 돈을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하고 공부하실 때는 항상 규칙과 원리에 따라 공부를 하시면 효과가 좋고, 무엇을 공부할까? 새 단어, 새 문법 중요하지만 읽기 연습, 듣기 연습을 두 배, 세 배 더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한국말을 잘 하실 수 있고 잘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삼십 과에서 여러분들하고 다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Hẹn gặp lại. Cảm ơn.